날마다 성경읽기 느헤미야 일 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일 세 주전 사백육십오 년에서 사백이십사 년에 왕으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이 훼손되고 그곳에 남은 자들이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그들의 범죄 때문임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크게 범죄하여서 현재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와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 자신께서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에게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 담긴 구절은 어디입니까? 구절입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느헤미야서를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느헤미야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마음을 열고 말씀을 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는 대로 순복하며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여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시키시며 하나님이 준비하신 신령한 복으로 부어주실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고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쁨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